구독, 좋아요.
네.
본인 생각하시 지금 예상 점수는 어느 정도 예상하고 계세요?
절대 예상할 수 없는 점수입니다. <laughs> 절대 예상을 할 수가 없고 또 나오는 점수에 수긍하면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자, 시험 끝났는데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네, 네, 홀가분합니다. 그러니까 결과만 이제 기다려야죠. 좋은 결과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좋은 결과가 나오길 기대한다 그랬는데 시험 잘 봤나 봐요.
네. 아니, 잘 보지는 않았는데요. 최선을 다했거든요.
예.
<laughs> 네, 후회는 안 하게 최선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어요? 시험지를 탁 받았을 때 어땠어요?
다 받았어요. 아까 또 긴장이 되더라고요, 많이.
<laughs> 그냥 받았어요?
처음에 긴장이 많이 됐는데 1교시 끝나고서 이제 친구들 보고 좀 이렇게 얘기 좀 하다가 2교시 때부터는 약간 좀 긴장도 풀리고요. 괜찮았습니다.
제가 시험 볼 때 한 8년 전에는 문제가 쉬웠거든요.
네.
올해는 어땠어요?
올해도 뭐 이렇게 주위에서 물어보니까 저는 뭐 항상 어렵지만 <laughs> 주위에 물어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았다 그러던데요.
예. 예.
모르겠는데 저는 어려웠습니다. <laughs>
특히 어려웠던 과목이 있다면요?
수학이 어려웠어요. 저는 원래 수학을 잘 못해가지고 수학이 좀 어려웠어요.
원하는 대학과 과는 어디예요?
이제 시험 나오면요, 시험 성적 나오면 이제 그거 맞춰가지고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볼 생각입니다.
시험 보고 나오면서 가장 먼저 생각났던 사람 누구예요?
네. 제일 먼저 생각난 사람이요? 뭐 어머니도 생각나고, 그리고 또 우리 뭐 마이키나 또 다른 매니저 형들도 많이 생각나고요. 그렇죠.
어머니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저 또 시험 뒷바라지 하시느라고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계획은 어떻게 돼요? 이 이후의 계획.
오늘 계획은 또 방송하러 갑니다.
네.
<laughs> 또 방송하러 가가지고 또 오늘 또 밤늦게까지 방송을 또 해야 됩니다.
그래요? 예.
오늘 시험 끝났으니까 또 이제 열심히 음악 활동에 전념해야죠.
본인 생각하시 지금 예상 점수는 어느 정도 예상하고 계세요?
절대 예상할 수 없는 점수입니다. <laughs> 절대 예상을 할 수가 없고 또 나오는 점수에 수긍하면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점수를. 예.
예상할 수 없어요? 자, 오늘 수험생들 같이 시험 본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요?
예, 시험 결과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뭐 이제 지난 거니까 열심히 하셨으면은, 열심히 충실하게 하셨으면은 후회 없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다음에 또 앞으로 이제 또 진로를 다시 계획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인한테 하는 얘기도 되겠네요.
그렇죠. 예, 제 마음을 사실 얘기한 겁니다. 예.